안녕하세요. 닥터피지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골학 용어 중 튀어나온 삼총사 쓰리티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쓰리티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. 그 이유는 다 T자로 시작하기 때문이겠죠. 첫 번째는 tubercle, 두 번째 단어는 tuberosity, 세 번째 단어는 trochanter입니다. 우리나라 말로는 다 결절, 결절, 결절 이렇게 하고 거친 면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tuberosity와 전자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trochanter가 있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하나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conoid tubercle인데요. Conoid tubercle은 clavicle이라는 이 뼈에 있는 구조입니다. 이 뼈의 아랫면을 보면은 여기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요. 잘 보이시나요? 자, 이 부분 튀어나와 있는데 이 부분에 conoid 원뿔 인대, conoid ligament가 여기에 와서 붙습니다. Conoid ligament는 나중에 또 ligament 공부할 때 더 자세하게 하겠지만 conoid ligament는 부리돌기, scapula의 부리돌기와 clavicle의 원뿔 인대 결절을 연결해주는 ligament입니다. 아, 복잡하니까 넘어가고요. 일단은 conoid tubercle이라고 할 때 이 tubercle이란 말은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의미한다. 이렇게 여러분들이 tubercle이라는 단어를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두 번째는 tuberosity라는 단어인데요. Tuberosity라는 단어의 예는 deltoid tuberosity를 예를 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무슨 뼈일까요? 자, 이 뼈는 위팔뼈입니다. 상완골. 위팔에 있는 뼈인데요. 여기가 어깨 부분이고 여기가 elbow, 팔꿉관절 부분입니다. 중간쯤 가다가 보면은 이 부분이 거친 부분이 나옵니다. 아, 솔직히 만져봐야지 알고 잘 보이진 않아요. 이 부분 정도가 거친 부분인데 이 부분의 이 거친 부분은 왜 거치냐? 이 거친 면에 바로 여기를 싸고 있는 근육, deltoid라는 근육이 싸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Deltoid라는 근육이 붙어있는 부분이 바로 deltoid tuberosity입니다. 그러니까 만져보니까 거칠잖아요. 그래서 거친 면, 예전에는 조면이라고도 했어요. 혹은 이 부분을 결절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deltoid tuberosity라는 부분에 사용할 때 tuberosity라는 말을 쓴다는 거죠. Deltoid라는 근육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하자면 deltoid라는 근육은 델타라는 말에서 나왔는데요. 델타라는 말은 말 그대로 삼각형의 모양을 띠고 있습니다. 이 델타라는 알파벳은. 그래서 삼각형의 모양을 띤 근육이라는 뜻인데 어, 구용어로에서는 삼각근, 신용어에서는 세모근이라고 합니다. 어디 있냐? 이 근육이 바로 이렇게 어깨를 그리자면 바로 이 어깨에 있는 부분이 해당돼요. 자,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면 뭐라 그러죠? 어깨 뽕 올라갔다 그러죠. 그래서 뽕 근육이라고 저는 이렇게 얘기하는데요. 이 뽕 근육이 바로 deltoid입니다. 어깨가 커지는 것은 deltoid를 훈련하고 연습해서 운동하면 거기가 커지겠죠. 근데 그 근육이 이렇게 해서 어디에 붙냐면 위팔뼈에 deltoid tuberosity의 거친 면에서 붙는다. 거친 면을 뜻하는 용어 tuberosity였습니다. 자, 세 번째 삼총사 중에 세 번째는 trochanter라는 말인데요. Trochanter라는 말은 조금 더 큰 뼈에 있습니다. 바로 이 뼈인데요. 이 뼈는 어유 화면에 가득 차네요. 이 뼈는 어디에 있는 뼈일까요? 이 뼈는 바로 대퇴부에 있습니다. 그래서 대퇴골이라고도 하고요. 어, 영어로는 femur라고 합니다. 이 가장 긴 뼈죠. Long bone 중에서도 가장 긴 뼈인데 이 뼈에 바로 머리에 해당되는 이 부분이 머리인데요. 이 머리에 해당되는 부분에 목을 지나면 이 부분이 툭 튀어나와 있습니다. 이 튀어나와 있는 부분. 이 부분을 바로 어이구 크게 튀어나와 있네. 그래서 greater, 크다란 뜻과 튀어나온 부분 아, trochanter라는 말이 합쳐져서 구용어로는 대전자, 신용어로는 큰 결절이라고 합니다. 해부학에서는 반드시 용어를 정할 때 짝이 있을 때는 짝이 이루는 말을 정하게 돼 있어요. 무슨 얘기냐? 큰 게 있다고 할 때는 작은 게 반드시 있는 거죠. 큰 결절이라면 작은 결절은 여기에 있습니다. Greater trochanter, lesser trochanter. 다 여기 있는 근육의 부착점이 되는데요. 특히 이쪽 부분은 옆으로 누워 잘 때 엉덩이하고 다리 사이에 있는 부분이 배기는 부분이 있어요. 그 부분이 바로 여기에 해당됩니다. 영어 약자로는 지티라고도 이야기하는 부분이 바로 greater trochanter입니다. 세 개의 T자로 시작되는 용어들을 공부했는데요. 가장 작은 것은 tubercle, 그 다음엔 tuberosity, 제일 큰 거는 trochanter입니다. 여러분들이 튀어나온 삼총사 tubercle, tuberosity, trochanter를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시간에는 튀어나온 삼총사 쓰리티에 대해서 공부해봤습니다.